예, 오늘은 곡선과 좌표축 사이의 넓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적분을 이제 활용하는 형태인데요. 그 지금 우리 교육과정 안에 그렇게 적분에 대해서 아주 어려운 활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넓이를 구하는 정도인데요. 곡선과 x축 사이 넓이를 구하는데 제가 정적분을 설명드릴 때 유향 면적이다. 그러니까 면적은 면적인데 부호를 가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정적분을 위해서 면적을 구할 거예요. 면적을 구할 때는 자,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를 가지고요. 두 직선 x는 a와 x는 b 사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양수니까 그냥 적분을 해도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공식을 보시면 알겠지만 절대값 에프엑스를 해주셔야 돼요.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이런 형태는 상관없는데요. 함수가 만약에 x축 아래에 있어요. 그럼 이렇게 a가 되고 이렇게 b가 될 때는 이게 지금 넓이잖아요. 이걸 그대로 에프엑스로 어, 해서 그냥 이게 만약에 y는 에프엑스라고 하면 그대로 적분해 주시면 여기는 음수가 나와버릴 거예요. 넓이가 음수가 될 수는 없죠. 넓이는 양수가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절대값을 항상 씌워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어떤 넓이를 구하고 함수를 적분을 할 때 뭘 알아야 되냐면 그래프 개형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x축 아래에 있는지 위에 있는지, 만약에 이게 부호가 변한다면 그것도 처리를 해 주셔야 되죠. 그죠? 예, 그래서 구간을 끊어서 한다든지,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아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보시면 이 직선, 그죠? x축 및 두 직선을 둘러싸이니까 x축 쪽으로 함수를 모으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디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과 그 곡선과 y축 사이 넓이를 보시면 여기는 마지막 공식을 보시면 이 디와이라고 돼 있죠. 이게 뭐냐면 y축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와이가, 그러니까 지금 이게 y로 나타내는 함수인데요. C하고 D 사이에서 연속일 때 곡선 x는 지와이와 y축 및 두 직선, x는 지와이는 이 곡선이죠. 그 다음에 y축, 그 다음에 두 직선, y는 C, y는 이 면적이에요. 이 면적을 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을 때는요. C에서 D까지 y축에 대해서 적분하시고 우리가 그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와 동일하게 절대값을 꼭 씌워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제 음, 문제에서 처음부터 y축으로 적분을 하라고 줄 수도 있지만 어떤 적분을 구할 때 그게 x축으로 적분하는 것보다 y축으로 적분하는 것이 유리하거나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 때도 쓰니까요. 방법은 정확하게 인지해 주셔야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한번 문제를 보실까요? 자, 곡선 에프엑스는 이렇게 식이 주어져 있고요. x축으로 도, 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삼 차식이죠. 근데 x로 묶어볼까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의 x 더하기 a예요. 어, 인수분해가 쉽게 되네요. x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근데 이제 순차적으로 봤을 때 a가 일보다 크다. 그러니까 넓이가 같을 때 뭔가 대략 이런 거네요. 삼 차 함수인데요.
영, 일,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넓이가 같대요. 이 두 넓이가. 아, 그러면 실제로는 이게 대칭성 때문에요. 우리가 이제 삼 차, 모든 삼차함수 점대칭이니까 여기서 점대칭이 돼버리면 이 면적이 같을 거예요. 그래서 a가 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물론 그렇게 푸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는. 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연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답이 a가 이가 나올 건 아니지만, 그죠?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면적과 이 면적이 같대요. 그러면 원래는 면적을 구하라고 하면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어, 양수 에프엑스를 적분하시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적분하시면 각각 면적이 나오겠고, 실제로 그렇게 할 필요도 없죠. 여기를 두 번, 어, 한 번 적분해서 여기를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a를 결정시키기 때문에 영부터 a까지 적분할 때 그냥 적분해 보시면 여기는 양수의 넓이가 나오고 여기는 음수의 넓이가 나오니까 결국 빼게 되니까 영이 되겠죠. 아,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 푸는 아이디어는요, 영에서 a까지 이 함수 x 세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일의 x제곱 에이엑스를 적분하신 게 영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왜 영이 되는지 알겠죠? 둘의 넓이가 같은데 그냥 적분해 버리시면 여기는 양수로 나오고 음수로 나오기 때문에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분의 일의 어, x 네제곱이고요. 자, 이분의 일의 a 더하기 일의 x의, 아, 이분의 일이 아니죠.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삼분의 일에 어, a 더하기 일의 x의 세제곱이고요. 자, 이분의 a의 x의 제곱이 되고 영에서 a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사분의 일에 a의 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자, a 더하기 일에 a의 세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a를 집어넣으시면 이분의 a의 세제곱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 값이 영이에요. 영을 집어넣어도 영이니까요. 자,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양변에 a의 세제곱으로 쭉 나눠주셔도 되겠죠. A 세제곱으로 쭉 나눠주시고요. 그러면서 십이를 같이 곱할게요. 십이를 곱하면 삼 에이 하나 남고요. 그죠? 자, 여기에는 a 세제곱 나눴고요. 십이를 곱하니까 사가 되나요? 마이너스 사에 a 더하기 일이 되고요. 자, 여기는 a 세제곱 나눠서 없고 십이니까 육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때 a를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삼에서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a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에 육을 더하니까 이가 되니까 이런 식이 되겠네요. 어, 따라서 a는 이가 되겠네요. 그죠? 우리 아까 a가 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예, 그러나 우리가 계산을 통해서도 한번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그죠? 넓이가 같다는 사실을 어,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까요? 어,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이 있어요. 자, 이래서 출발하죠. 자, 우리 무리함수 배웠던 기억나시죠? y축 및, 자, y축이고요. 두 직선 y는 이. 아, 이렇게 가겠네요. 이, 오. 그죠? 이하고 오 사이로 둘러싸인 도형 넓이니까 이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y축으로 적분해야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x식을, 그러니까 y에 대한 표현을 구해야겠네요. 제곱할게요. x 빼기 일이니까요. 따라서 x는 y제곱 더하기 일이 되겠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적분을 어떻게 하냐면 이로부터 오까지 dy, y축에 적분하니까 y에 대한 식을 집어넣어서 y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계산하시면 자, 삼분의 일의 y의 세제곱에 자, y가 되고요. 이에서 오가 되겠네요. 이때 있죠. 우리가 이렇게 해도 돼요. 오를 집어넣어서 다 계산하시고 빼기 이를 집어넣어서 다 계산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 이 부분을 따로 계산해야 돼요. 무슨 이야기냐면 오의 세제곱에서 이의 세제곱을 바로 빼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삼분의 일에 오의 세제곱에서 이의 세제곱을 빼고요. 여기는 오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적으셔도 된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계산하는 게 편할 때도 많이 있거든요. 자, 오의 세제곱이면 백이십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의 세제곱은 팔이죠. 그럼 백십칠인가요? 어, 백십칠은 삼의 배수죠. 자, 삼으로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삼, 삼, 구, 삼, 구, 이십칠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삼이 되고요. 그래서 사십이라는 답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x축으로 해서 넓이를 구하는 건지 y축의 방향 넓이를 구하는 건지 구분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